안녕하세요, 주주님들. 항상 주주님들의 자산을 지키는 데 진심을 다하는 주소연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알체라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주주님들 좀 많이 좀 답답하실 거예요. 자, 고점 찍고 나서 계속해서 하락되는 모습에 답답하실 거고, 자, 박스권 안에서 이렇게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 보면요, 많이 좀 속상하실 거예요. 자, 근데 주주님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지금 이 알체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어요. 자, 제가 먼저 확인을 해보니까요. 자, 주주님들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 자, 조만간에 빨간 기둥 한번 보실 것 같은데요. 자, 너무너무 급한 내용이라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 자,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시고 자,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 정보에 있는 내용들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세력들이 왜 이렇게까지 누르고 있는지, 왜 쉽게 반등을 못하는지, 상승 날짜까지 자, 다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요. 자, 이렇게 내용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면 자, 유튜브에 좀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알체라 관련된 모든 내용들 전부 다 무료로, 싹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거 빠르게 받아보셔서 자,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알라. 자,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편하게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 주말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어요. 자, 이 내용 보시고 나서 좀 이해가 안 된다 이러시는 부분 있으시면 문자 한 건에 자, 궁금하신 거 모아서 자, 저한테 한 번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자, 확인을 하고 늦더라도 자, 답장을 드릴게요. 다만 막 한 줄 적어서 보내고 한 줄 적어서 이렇게 보내시는 분, 분들은요, 자, 답변 드리기 좀 힘들어요. 지금 제 핸드폰 불나거든요. 자, 이 부분은 양해 좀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부정적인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 자, 저도 주주님들 겪어봤어요. 힘들었어요. 그 마음 알기 때문에 이렇게 정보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요. 내가 서두르면 조급하면, 서두르고 조급하면 지는 게 이 주식시장이에요. 이 세력들 어디까지 흔들면서 어디까지 내릴지 모르시겠지만 이 정보 받아보시고 타이밍만 제대로만 잡으시면요, 이 세력들 이 전 고점 지나서요 신고점까지 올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밀리고 흔들리다가도요, 결국에는 다시 올라가게 될 건데요. 자, 이 정보 필히 확인하셔서요, 주가가 이렇게 흔들릴 때 절대 휘둘리시면 안 돼요. 아셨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정보 무료 맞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자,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알라. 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공유해 드리는 이유요, 저 진짜 죽을 정도로 힘들어 봤거든요. 막 숨이 막 안 쉬어지더라고요. 자, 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주주님들의 계좌는 녹지 않도록, 자, 흔들리지 않도록 이 도와드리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이렇게 시장을 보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자, 지금은요, 어, 혼자 판단하기 어려운 시장이에요. 어느 누구나 지금 다 불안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주주님들, 저는 주주님들 혼자 힘들게 두지 않을 거니까요. 뭐 궁금하신 부분이라든가 상담하실 부분이 있으시면 자, 뭐든지 편하게 자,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알라. 자, 어떠한 내용인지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급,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 자, 시월과 십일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제가 공유해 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칠연상이라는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 자, 그리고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 힘드신 분들, 그리고 생활 자금이라든가 자녀 유학비, 뭐 결혼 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돈방석. 자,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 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 부서졌어요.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 자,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딱 세 줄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 이 급등 전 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돈방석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